야, 로비가 확실히 차고. 차고야, 차고. 나 총 쏘는 거 잘해. 내가 오랜만에 했던 게 이거거든? 아, 이거 진짜 쉽더라. 봐볼래? 잘한 거? 총 쏘는 게 이게 총인데, 일단 렉만 안 걸리면 돼. 뭐냐? 뉴비 같은 애를 죽이면 되는 거야, 이제. 이 게임은. 이런 뉴비, 이런 뉴비. 그냥 뭔 대장 뉴비는 그냥 뭐 어깨빵에서 너지. 잠깐만, 저 사람 먼저 죽여야겠다. 죽였다. 이 사람 뭐지? 뭐야? 얘는 그냥 뭐 한 방인데? 얘는 뭐 이렇게 피가 많아? 아, 지금 뭐야, 소리가. 넌 뭐냐? 넌 뭐냐? 어? 지금 너 뭐니? 너 뭐니? 너 뭐야? 너는 왜? 얘 폭탄이야. 쟤 폭탄이어서 조심해야 돼. 그리고 밤 되면 좀비 나옴. 그래서 그 좀비를 죽여야 돼. 이런 사람. 뭐야 얘. 잠깐만. 저거 한 대 맞잖아. 그럼 진짜 아프다. 날라가 얘. 내가 안 때려도 뭔 사람이 총이 쏘잖아. 그럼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온다. 예. 넌 사람인데 왜 이렇게 똥 보여서. 이건 뭐야? 뭐야 얘? 저 뭐냐? 뭐냐 얘? 얘 뭐야? 야, 이거 죽이려면 엄청 힘들어.
아, 얘였구나. 어! 나 그럼 날려 죽였어. 신기해. 쟤 뭐냐, 진짜. 저 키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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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다리. 쟤 달려올 것 같은데? 맞네. <laughs> 쟤 한 방인데? 완전? 뭐야? 너 뭐냐? 너 뭐냐? 응? 뒤통수 후렸. 어, 쟤 뭐야? 난 너 안 때렸어. 얘 뭐야? 너 뭔데? 이 사람아, 야, 이 사람아. 죽이면 먹는 부하가 있어, 원래. <coughs> 죽였다. 죽였는데? 이거 죽일까? 너 뭐냐? 너 뭐냐? 너 뭐냐? 야, 너 뭐냐고? 너 뭐냐고? 묻잖아. 아이씨. 올. 아, 쟤도 폭탄이구나. 쟤도 날라갔어. 죽였는데? 너 뭐냐? 너 뭐니? 얘는 뭐래? 피가 안 달아. 너 뭐냐? 아, 미안해. 저런 머리 큰 사람은 폭탄이야. 폭탄이어서 겁나 세. 그래서 사기야, 쟤. 뭐 날개 달려있는 애는 그냥 뭐 잡혀가지고 그냥 위에 가서 죽이는데. 너 뭐냐? 어떻게 저렇게 세니? 어둠 내가 안 써. 아니, 나한테 와, 이놈아. 왜 나한테 오냐고. 너 뭐냐? 야, 저기 조그만 있는데? 죽였네? 저 위에 쟤는 뭐냐, 진짜. 아, 왜요, 사이코패스 같이. 아, 얘구나. 아!
어딨냐고, 여기. 아니, 뭐지? 어, 저기 폭탄. 지금 저거 뭐야? <coughs> 야. <coughs> 아, 씨. 왜 이래? 왜 이러지, 이거? 이거 왜 이래, 이거? 좀비 나오냐? 아, 늑대. 늑대구나. 세냐, 쟤가? 아, 씨, 겁나 세네. 어, 씨, 얘 나 먹는다. 어? 이 사람아. 이 사람아. 너 거기로 가면 죽을 것 같아. 제발 좀 뭐 좀 사자. 야, 내가 이거 얼마나 많이 죽였는데. 넌 뭐야? 넌 뭐야? 얘 뭐냐? 아, 나 진짜. 아, 이놈들. 늑대가 제일 세다. 야, 확실히 늑대가 제일 세. 지었냐? 아, 씨, 짜증나, 늑대. 아, 진짜 늑대. 아, 뜨거.